열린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구약 이야기 레위기서 계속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4장과 25장에 나와 있는 내용을 함께 공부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24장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등잔불에 대한 내용과 진설병, 그리고 여호와 이름을 모독한 죄에 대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왜 등잔불과 진설병에 관련된 이 말씀을 하셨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레위기서 1장부터 계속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 가운데 중요한 부분이 제사장과 대제사장이 해야 되는 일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사장들은 절기 때마다 제사를 주관을 해야만 했고요. 또 온 백성들은 또 절기를 잘 지켜야만 했습니다. 그때 제사장들이 해야 할 역할에 대해서 이제 다 말씀을 하셨는데 성소 안에는 무엇이 있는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제 만들라고 하신 그 성막의 구조를 보시면 담이 있고요. 그리고 그 안에 뜰이 있습니다. 뜰 안에는 번제단이 있고요. 또 그리고 물두멍이 있습니다. 물두멍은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제사장들이 이제 손을 씻는 곳이고요. 그리고 성소는 이제 두 곳으로 나눠져 있는데 지성소와 성소입니다. 성소에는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이제 등잔불과 진설병이 이제 놓여져 있고요. 거기까지는 제사장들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대속죄일에 한번 대제사장이 이제 지성소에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매일 제사장들이 들어가는 성소에 무엇이 있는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성소 안에 이제 등잔불이 있는데요. 이 등잔불의 기름을 어떻게 만드는 것인지에 대해서 먼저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하십니다. 올리브를 찧어서 짜낸 깨끗한 기름을 가지고 성소 안에 등불을 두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늘 켜두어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죠. 성소는 등잔불에 이 불이 없으면 빛이 들어올 틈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등잔불을 켜두어야 되고요. 여기서 사용되는 등잔대는 순금 1달란트, 즉 34kg 정도 되는 것을 이제 쳐서 만든 등잔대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 등잔대의 모습이 살구나무, 살구꽃과 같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근데 사실은 살구꽃이 정확한 번역은 아닙니다. 살구꽃이 아니라 사실은 아몬드 나무, 아몬드 꽃으로 이제 번역이 되어야 되는데 아마 우리나라에는 아몬드 나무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중국에서 건너갔다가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번역 과정에서 살구꽃으로 이제 번역이 된 것 같은데 사실은 살구꽃 너무나도 다른 그런 아몬드와 살구이지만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아몬드 나무를 중요하게 여기셨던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아몬드 나무를 히브리어로 뭐라고 하냐면 샤가드라고 합니다. 샤가드. 그런데 이 샤가드라는 뜻이 어떤 뜻이 있냐면 동사로는 보다, 깨어있다, 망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떠한 특별한 일을 하실 때에 이 살구나무, 살구꽃을 사용을 하셨는데 대표적으로 아론의 지팡이, 고라 자손들이 아론에게 이제 반기를 들었을 때 하나님이 각 지파별로 그 지팡이를 이제 다 갖다 놓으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아론의 지팡이에 성경에 보면 살구꽃, 살구나무 가지가 이제 피게 하셨고요. 또 예레미야에게 환상을 보여주실 때 이제 살구나무, 즉 아몬드 나무를 보여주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뜻을 보라, 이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등잔대는 가운데 한 줄기가 있고 양쪽에 세 갈래씩 있어서 총 7개의 이제 불을 꽂을 수가 있습니다. 완전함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완전하신 이 불이 그 안에 존재하고 있음을 이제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보라. 제사장들이 아침마다 들어가서 번을 쓸 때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그러한 귀한 장소가 바로 이 성소가 되는 것입니다. 이 성소의 등잔대와 등불은 예수님을 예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감람유는 쪄서 이제 그 기름을 짜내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고통을 당하시는 그 모습을 상징한다고 할 수가 있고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등잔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늘 24시간 예수님의 빛으로 밝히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또 진설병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진설병은 떡인데요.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이제 과자같이 생긴 떡을 이제 만듭니다. 한 개당 밀가루 10분의 2 에바를 들여서 과자 12개를 굽습니다. 그리고 한 줄에 6개씩 두 줄로 상 위에 이제 차려 놓아야만 합니다. 각 줄에 하나씩 순전한 향을 이제 얹어서 향기가 나게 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안식일에 그것을 이제 교환을 했는데요. 들고 나오면은 그것은 이제 제사장의 몫이 되어서 제사장들이 이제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떡은 무엇을 상징하는가? 떡이 12개니까 하나님 앞에 드려진 이스라엘 12지파를 상징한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이제 드려진다는 의미로 진설병을 12지파를 상징해서 그렇게 드렸는데 사실은 진설병에 더 중요한 의미가 있죠. 이 12개 떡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12개의 지파를 뜻하 구약시대에는 12개의 지파라고 생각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그 떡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라는 것이죠. 예수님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분은 이 세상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스스로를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그 떡이 성소 안에 이제 진열이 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레위기서 24장에 등불과 이 진설병을 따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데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소는 우리 그리스도 자신을 의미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늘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를 드리는 그런 귀한 장소, 하나님이 우리를 여호와의 성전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이 성전 안에 무엇이 있어야 되는가? 늘 예수 그리스도의 등불이 있어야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늘 대했던 그 불빛과 또 그 떡상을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에 우리의 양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늘 함께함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레위기서 24장 10절부터 23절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한 자에 대한 규례가 나옵니다. 여기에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에 의하여 생겨진 백성이고 하나님만 주인으로 섬겨야 되는 백성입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한다고 한다면 그 정체성을 잃어버린 그러한 민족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모독의 행위는 그걸 가만히 놔뒀을 경우에 급속도로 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철저하게 그런 자들을 이제 죽음으로 다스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의 기초를 흔드는 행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엄벌로 다스린 것이죠. 그리고 레위기서 24장 17절에서 22절에는 우리에게 익숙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규정이 다시 한번 등장을 합니다. 왜 하나님이 이 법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을 하셨을까? 여러분들 이 법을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피해를 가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다 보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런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래, 내가 너 나 이렇게 다치게 했으니까 꼭 이렇게 너도 당해봐라, 이렇게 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 법은 내가 받은 피해 이상의 것으로 갚지 말라는 그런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당시에는 치안이 상당히 불안했습니다. 그리고 힘 있는 자들이 좀 뭐랄까요? 권세를 가지고 사람들을 이제 치기도 하고 또 쉽게 죽일 수 있는 그러한 사회였습니다. 만약에 내가 힘이 있는데 누군가가 나에게 감히 덤볐어요. 그리고 그 피해를 입혔어요.
화가 난다고 그래서 그 사람을 붙잡아다가 나는 1이라는 피해를 입었는데 그 사람에게 막 3, 4에 해당하는 그러한 보복을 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보면은 사회가 무너지는 그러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법을 통해서 네가 힘이 있어도 네가 마음이 아프고 또 고통스러워도 그 이상의 어떠한 보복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뭐 영화 같은 거에 보고 또 뉴스 같은 거에 보면은 돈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 거 빼앗고 또 없는 사람이 덤볐다고 그래서 더 크게 보복하고 이러한 것들이 이제 지금까지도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철저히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이제 법으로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눈을 다치게 했으니까 너 눈 다쳐 이렇게 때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를 다쳤으니까 너도 이 꼭 다쳐야 돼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하나님은 용서와 사랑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어떤 때 내가 정말 감정이 북받쳐 오르고 또 너무나도 화가 날 때 그 이상의 것으로 갚지 말라고 하나님이 기본적으로 말씀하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나서 레위기서 25장의 말씀으로 넘어가면 안식년과 희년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25장을 읽다 보면 이 안식년과 희년을 좀 딱 구분을 해서 이것이 안식년입니다, 이것이 희년입니다, 이렇게 차트처럼 정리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약간 좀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어떤 때 이거 희년 이야기인가? 이거 안식년 이야기인가? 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먼저 이 희년과 안식년을 주시는 궁극적인 목적을 말씀을 좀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을 레위기서를 특별히 읽어보면 이 안식년과 희년의 목적은 채무자, 즉 빚을 진 자가 완전한 파산, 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또 희생의 어떠한 기회를 주기 위한 목적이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물론 땅을 쉬게 하고, 그죠? 그리고 모든 것들을 원상복귀하게 하는 그런 목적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7년마다 모든 일을 좀 쉬고, 그리고 7년을 7번 지난 후에는 안식년 플러스 희년까지 선포하게 하심으로써 땅을 쉬게 하고 또 모든 채무 관계를 원상복귀하고 또 노예가 자유함을 얻게 하는 그러한 목적을 하나님이 가지고 안식년과 희년 제도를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1절부터 7절 그리고 18절부터 22절은 안식년에 관련된 이제 말씀입니다. 모든 절기는 이 안식일을 기준으로 중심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유월절을 기준으로 일곱째 달이 안식월인 것처럼 매 7년마다 안식년이 이제 선포됩니다. 그리고 이 안식년이 희년의 기초가 되는 것이죠. 사람들이 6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7일째 쉬는 것처럼 땅도 6년 동안 재배를 한 후에 일곱째 되던 해에 모든 경작으로부터 이제 쉼을 얻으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일곱째 되는 해에는 다음 해를 위하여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꿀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안식년에 파종하지 않고 그 다음에 그럼 그 다음에는 무엇을 먹고 삽니까? 예? 또 모든 종을 놓아주고 그들의 채무를 변제해주면 집안일과 또 밭일은 어떻게 합니까? 이러한 질문을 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은 25장에 계속해서 반복돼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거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이 쉬라고 했을 때 반드시 쉬는 그러한 순종을 보이면 하나님이 또다시 채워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안식년을 지키는 세 가지 중요한 규칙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빚을 면제해 주는 것입니다. 돈을 빌려준 채권자는 안식년에 채무자의 빚을 면제하고 독촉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신 것이죠. 두 번째 규칙은 종을 자유롭게 해주는 것입니다. 히브리 남자와 여자가 종으로 팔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갑자기 자연재해를 당하거나 또 어린 나이에 또 부모님이 돌아가시거나 그러면 종으로라도 들어가서 생명을 연장해야 했기 때문에 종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종으로 팔려와서 6년 동안 일을 했으면 아무런 조건 없이 안식년과 희년에는 그를 자유롭게 내보내줍니다. 또 자유롭게 할 때는 빈손으로 보내지 않고 양과 포도주를 푸짐하게 주어서 이제 자유를 얻게 합니다. 안식년은 이처럼 은혜와 자유를 선포하는 그러한 해이기 때문에 그렇죠. 또 세 번째 규칙은 하나님의 채우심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비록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아도 여섯째 날에 하나님이 안식일까지 먹을 수 있는 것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이 안식년에 먹을 것도 그 전 해에 풍부하게 주심으로써 그들이 굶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철저하게 내가 하나님이 주신 이 언약의 말씀을 지킬 때에 하나님이 공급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이 바로 이 안식년 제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9절부터 55절까지는 희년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25장 8절의 말씀을 따라서 7년이 7번 지난 후, 즉 50년째 되는 해에 이제 희년을 선포합니다. 따라서 일곱 번째 안식년을 지낸 다음 해가 바로 희년이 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정말로 50년마다 인간적인 생각을 하는 분들은 큰 시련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2년 동안 농사를 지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하나님은 희년을 통해서 완전한 회복을 원하셨습니다.
안식년처럼 모든 채무가 탕감될 뿐만 아니라 토지가 원소유주에게 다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안식년이 토지의 쉼이라고 한다면 희년은 이 토지가 원주인에게 돌아가는 해입니다. 희년에 모든 땅을 원소유주에게 돌려줄 것을 명령하셨고 땅의 구입 가격도 희년과의 시간 간격에 따라서 이제 비례해서 책정이 된 것입니다. 희년이 예를 들어서 50년 남았다. 그러면 그 땅값이 더 나가는 것이고요. 또 10년 남았다. 그러면 50년 남은 것보다 훨씬 더 적은 가격에 땅을 이제 사고 팔았던 그러한 규칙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외에 희년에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또 뒤에 자세하게 나오는데요. 그 내용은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잠깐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을 바벨론에 70년간, 100년도 아니고 200년도 아니고 70년간 종살이 하게 하셨을까? 포로 생활을 하게 하셨을까에 대한 생각입니다. 물론 그 원인은 그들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바벨론 유수를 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또 다른 이유가 있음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역대하 36장 21절에 보면 70년 포로 기간을 통해서 그 땅이 그동안 안식하지 못했던 그 연수를 하나님이 계산하신 것입니다. 안식할 연수가 70년이 된 거예요. 역대하 36장 21절에 읽겠습니다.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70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신 이 안식에 대한, 안식년에 대한 규칙을 잘 지키지 않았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를 짓기 시작한 후로부터 남유다가 멸망할 때까지 약 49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7년에 한 번씩 안식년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70년에 해당되는 햇수를 하나님이 바벨론의 유수를 보내시며 안식년을 이제 찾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만큼 안식년에 대해서 중요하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왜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안식년을 철저하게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음으로써 표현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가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레위기서 24장 진설병 등잔대에 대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레위기서 25장 또 안식년 희년에 대해서 여러분들 함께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 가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 아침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주님의 말씀 안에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시며 승리하는 삶 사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